내 인생에서 가장 낭만적이었던 순간을 떠올려보자. 누군가 이렇게 제안한다면 여러분께서는 어떤 그림을 그리실 건가요? 무더운 여름에 텐트 하나 쳐놓고 캠핑했던 일, 밤새 달려가서 바다 위로 떠오르는 일출을 보았던 일 등 낭만을 누렸던 그 순간에 우린 참 부지런했고 조금은 유난을 떨었습니다. 낭만이라는 건 그렇게 일상의 귀찮음을 벗어 던졌을 때 누릴 수 있는 거라고 해요. 일요일 오후 낭만을 누리기에 더없이 좋은 시간입니다. 기억에 남을 추억을 만들기 위해 우리도 한번 부지런히 움직여 볼까요? 자랑스러운 과학기술 강군 케이에프엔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최백호의 낭만에 대하여로 칠월 십삼일 일요일의 스타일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미료입니다. 낭만? 그런 게 어딨어. 먹고 살기 바쁜데. 어, 이런 말을 할 때도 많지만 나도 예전에는 꽤 감성적이었는데 하고 회상을 하기도 하죠. 어, 현재는 분명히 예전에 비해서 더 분주해지고 여유를 찾기 어려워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린 젊은 날에 비해서 조금 더 게을러진 건 아닐까 싶기도 해요. 어, 낭만이라는 건요, 조금은 유난스러울 때 찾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유난스러운 움직임이 귀찮아진 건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아, 귀차니즘에 휩싸여서 어, 아무것도 안 해, 안 해 하다 보면은 아무런 낭만도 못 쌓고 추억도 못 쌓을 것 같아요. 어, 평일에는 먹고 살기 바빠서 그럴 수 있습니다. 귀찮을 수 있죠. 그래도 오늘은 일요일이잖아요. 일상의 작은 낭만 정도는 찾아보는 게 어떨까요? 미료의 프리스타일의 사연과 신청곡 참여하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자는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휴대전화 샵 공구육칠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별사탕으로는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께 안부 전하고 싶은 장병들은 인트라넷 국방홍보원 미료의 프리스타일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사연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추첨을 통해 선물 보내드려요. 오늘 일요일 이 부에는요, 미료픽 아티스트가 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신곡이 나왔다거나 콘서트를 앞두고 있다거나 이런 다양한 이벤트로 우리가 한 번쯤 짚고 가면 좋을 아티스트들 제가 콕하고 픽해서 소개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 주가 끝나기 전에 반드시 만나야 할 아티스트들 일요일 오후에 저 미료와 함께 한 명 한 명 차근차근 만나보시죠. 오늘 이 부도 꼭 같이 해주시기 바라고요. 어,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잔나비 외딴섬 로맨틱 들어볼게요. 잔나비의 외딴섬 로맨틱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케이에프엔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자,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이 또 어떤 출첵을 하셨는지 한번 잠깐 봐보겠습니다. 오삼삼이 님, 미디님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친정집에 와서 듣습니다. 엄마와 남동생이 애랑 놀아주고 저는 방 안에 혼자 누워있으니 이곳이 천국입니다. 크크크크. 와, 진짜 너무 좋으시겠는데요. 얼마 만에 자유입니까? 아, 여유 만끽하고 즐거운 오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미료의 프리스타일과 같이 하시면서요. 아, 육사팔일 님. 요즘 저희 집은 냉동실에 아이스크림이 가득 차 있습니다. 다들 집에 오자마자 아이스크림 먼저 꺼내 먹습니다. 시원하고 맛있긴 한데 나중에 살쪘다고 후회하는 건 아니겠죠. 오, 누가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셨을까요? 우리 집 냉동실을 아이스크림으로 가득 채워놓는다. 여름 동안에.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다들 집에 오는 길이, 집에 오는 발걸음이 굉장히 가벼울 것 같아요. 빨리 집에 가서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이런 생각에. 아, 하지만 뭐 살찌는 건 예, <laughs> 이건 장담 못하겠고요. 근데 뭐 하루에 한 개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우리가 이 더운 여름날 그만큼 또 열량 소비를 많이 하니까. 예. 아, 보장은 못 해드리겠습니다. 음, 예. 자, 그리고 이오구육 님. 그동안 미프에서 에어컨이 고장났어요. 이런 사연 나올 때마다 아우, 힘들어서 어떡하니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제 자취방 에어컨도 고장나버렸습니다. 유유. 일단 카페로 피신 왔어요 하셨는데요. 요즘 에어컨이 고장났다는 사연이 왜 이렇게 많이 오죠? 오, 이거 확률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다들 이 최근 몇 년 동안 에어컨을 많이 쓰셨나 봅니다. 그런 게 아닐까요? 아, 근데 에어컨이 고장난 것도 고장난 건데 그 수리 기사님이 오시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하루 만에 오는 게 아니고 삼, 사일, 빨라야 삼, 사일이고 일주일이 걸린다는 분도 계셨고요. 예, 우리 이오구육 님도 어, 고칠 때까지는 잠시 예, 카페 신세를 지시겠네요. 네. 자, 다음에 오삼오칠 님. 미료님, 저 얼굴이 너무 많이 탔어요. 하얘지는 방법 없을까요? 하셨는데요. 음, 기본적으로 좀 얼굴이 잘 타시는 체질 아닐까요? 그런 분들이 얼굴 잘 타시는 것 같은데 원래 진짜 뽀얀 분들 있죠? 얼굴 하얀 분들, 약간 붉은기가 돌 정도로 하얀 분들은 얼굴 잘 안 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태닝을 하고 싶어도 얼굴이 잘 안 타서 그런 게 더 고민인 적도 많거든요. 제 주위에 그런 분들 많이 봤는데 어, 오삼오칠 님 꼭 굳이 하얘져야 할까요? 저는 까무잡잡한 피부도 굉장히 건강하고 섹시하다고 생각하는데 음, 네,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어, 지금 화이트닝 하기에는 지금 당장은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지금부터 조금이라도 덜 타는 방법으로 양산 추천드립니다. 네, 뭐 선크림도 좋고요. 네, 양산도 꼭 챙겨 다니시길 바랄게요. 자, 사사칠일 님이 남편이 저보고 결혼하고 다 예뻐졌대요. 어, 좋으시겠다. 저 결혼한 지 십오 년 됐는데요. 어, 기분은 좋네요. 김연우의 여전히 아름다운지 신청합니다 하셨는데요. 우리 사사칠일 님 신청곡 같이 들어볼까요? 김연우의 노래입니다. 여전히 아름다운지. 사사칠일 님이 신청해 주셨던 김연우의 여전히 아름다운지 보내드렸고요. 이어드린 노래는 공팔구칠 님의 신청곡이었던 더너츠의 잔소리였습니다. 공팔구칠 님, 저는 잔소리를 버는 사람인가 봐요. 집에서는 엄마에게 잔소리 듣고 회사에서는 상사에게 잔소리 듣고 친구들 만나도 또 잔소리 듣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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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만 보면 다들 그러는지 궁금합니다. 더너츠의 잔소리요 하셨는데요. 음, 좀, 어, 기분이 이렇게 조금 서운하시겠어요. 네. 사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는데 집에서도 잔소리 듣고 회사에서도 잔소리 듣고 심지어 친구들까지 그러면 아, 친구들은 조금 둥가둥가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죠? 네. 제가 둥가둥가 해드릴게요. 공팔구칠 님 서운하실 때 예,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케이에프엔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오영삼팔 님, 남자친구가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오, 몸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새삼스레 가슴이 설렙니다. 이제 잘 지켜보려고요. 크크크크 하셨는데요. 남자친구분 몸 좋아지는 거 보니까 조금 다시 설레시나 봐요. 좋습니다. 사실 운동한다고 해서 바로 몸이 좋아지는 건 아닌데 어, 남자친구분이 운동이 잘 받나 봐요. 좋습니다. 저도 응원해 드릴게요. 남자친구분의 운동 화이팅! 자, 그리고 이칠팔사 님, 십 년 넘게 함께한 반려견이 힘이 너무 없네요. 그렇게도 산책을 좋아하던 아이였는데 요즘은 누워 있으려고만 하는 모습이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빨리 일어나라. 누나 너랑 나가고 싶어. 유유. 음, 반려견이 십 년이 넘었으면 이제, 어, 많이 힘들 때죠. 인간으로 치면은 노인 시기에 접어든 것 같은데 항상 누워있으려고만 하는 모습이 너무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그래도, 어, 기운 냈으면 좋겠네요. 이칠팔사 님의 반려견.
자, 그리고 오팔이육 님이요. 미디님, 소개팅 필살 옷차림이 있다면 알려주시겠어요? 요즘 들어 애프터 받는 횟수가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하셨는데요. 그러면 예전에는 애프터 많이 받으셨나 봐요. 어, 오팔이육 님 매력 많으실 것 같은데. 소개팅 필살 옷차림이 뭘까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일단 자기의 단점은 좀 커버해주고 장점을 부각하는 옷차림이 필살 옷차림이지 않을까. 다른 무엇보다 그 정말 진실되고 아름답게 웃는 모습이 어, 애프터 받는데 가장 필살기 아닐까요? 예. 거울을 보거나 아니면 예, 스마트폰으로 비디오 찍어보면서 나의 웃는 모습이 어떤가 한번, 나의 표정이, 내가 말할 때 표정이나 자세가 어떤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어떨까요? 예. <laughs> 자, 삼육이오 님, 우리 아들이 게을러도 너무 게으른 것 같아요. 아니, 물 정도는 떠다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움직이는 게 귀찮아서 목말라도 참고 있대요. 이게 말이 돼요? 하셨는데요. 야, 인정. 이 정도면 인정해드려야죠. 이 아드님의 게으름. 어, 굉장히 가성비 있는 활동을 추구하는 아드님의 그런 생활 양태. 예, 인정해드립니다. 에너지를 허투루 쓰고 싶지 않다는 거잖아요. 목이 말라도, 목이 말라도 물 들어가기 귀찮아서 참고 있다. <laughs> 근데 이거 건강에 안 좋은데 특히나 요즘 같은 날씨에는 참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예, 잘 말씀해 보시기 바랄게요. 오팔육이 님, 청량한 노래 듣고 싶어요. 소녀시대의 다시 만난 세계 신청합니다 하셨고요. 공칠사이 님, 원더우먼 들려줄 수 있을까요? 하셨는데요. 이거 아무래도 시아 다비치 티아라의 원더우먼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두 곡 지금 바로 띄워드리겠습니다. 먼저 오팔육이 님의 신청곡 소녀시대의 다시 만난 세계부터 들어볼게요. 닮아서 반갑고 달라서 재미있습니다. 목소리를 타고 시대를 타고 다양하게 다가오는 음악의 매력. 송송 트윈스. 송송 트윈스는 원곡과 리메이크를 함께 들어보며 노래의 새로운 매력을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익숙한 그 노래가 새롭게 다가오는 이 시간, 송송 트윈스. 오늘의 송송 트윈스 첫 번째 노래는요, 바로 태양은 가득히입니다. 자, 태양은 가득히, 이미 노래 제목부터 여름이 느껴지죠. 어, 이 곡은 이천 년도에 발표됐습니다. 원곡 가수는 문차일드예요. 네, 여러분, 문차일드란 그룹 기억하시죠? 이천 년도에 데뷔한 사 인조 락밴드였는데요. 훗날 엠씨 더 맥스로 그룹명을 바꾸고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태양은 가득히, 이 노래는 문차일드를 대중에게 알려준 곡이었는데요. 밝고 시원한 여름 노래였어요. 어, 유명 작곡가인 윤일상 씨가 멜로디를 썼고요. 또 역시나 유명 작사가인 강은경 씨가 노랫말을 지었습니다. 가사를 들여다보면요, 조금은 씁쓸한 내용이긴 해요. 헤어진 전 연인을 처음 만났던 그 바닷가를 다시 찾아가지만 허탈함만 느끼게 된다라는 내용인데요. 문차일드의 풋풋했던 매력을 아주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곡이니까 한번 들어, 같이 들어보시고요. 그리고 이 노래를 딘딘이 리메이크했습니다. 예, 예능 프로그램에서 재미있는 모습 보여준 그 딘딘 맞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래퍼로 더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어, 이 딘딘이요, 원곡의 신나는 감성을 토대로 시원한 밴드 사운드를 더해서 여름 특유의 분위기를 극대화시켰는데요. 특히 그 기타와 드럼, 그리고 신디사이저, 피아노 등 다양한 악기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풍성한 사운드를 잘 들려줍니다. 래퍼로 활약했던 딘딘이 부른 노래 어떨까요, 여러분? 처음엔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요. 시원하고 담백한 보컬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러면 같이 들어볼까요? 문차일드의 태양은 가득히, 그리고 딘딘이 부른 태양은 가득히 두 곡 이어 듣겠습니다. 문차일드의 태양은 가득히, 그리고 딘딘이 부른 태양은 가득히 듣고 왔습니다. 케이에프엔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일요일 코너 송송 트윈스 어, 진행해보고 있고요. 자, 이번에 두 번째로 준비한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노래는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쿨하지 못해 미안해입니다. 이 노래 원곡 가수는요, 예, 잘 아시죠? 바로 뮤지 그리고 유세윤으로 구성된 유브이입니다. 자, 어, 이 노래 제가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이 노래 나온 지도 벌써 십오 년이 지났네요. 이천십 년도에 나왔고요. 어, B급 감성을 제대로 보여주면서 그 당시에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사실 인기 개그맨인 유세윤 씨가 소속됐다는 이유로 유브이의 음악성에 대한 기대감이 그렇게 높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유브이는요, 자신들만이 할 수 있는 노래를 꾸준히 발표하면서 자신들의 세계관을 제대로 구축했습니다. 그 시작이 된 쿨하지 못해 미안해는요, 유브이의 정체성을 제대로 보여준 곡인데요. 찌질해 보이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에 내놓지 못했던 보통 남녀의 마음을 재미있게 표현하면서 공감을 얻었습니다. 또 구십 년대식 뮤직비디오를 어, 보여줬는데요. 그 뮤직비디오도 굉장히 코믹하고 재미있었어요. 그런데 이 노래를 아주 의외의 인물이 리메이크했습니다.
바로 거미 씨인데요. 어, 거미는 신의 목소리란 프로그램에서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쿨하지 못해 미안해는 사실 그 노랫말이 굉장히 재밌잖아요. 근데 거미 씨가 이런 노래를, 이런 재미있는 노래를 soulful한 목소리로 담백하게 소화하면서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애절하게 울리는 목소리로 그날 방송의 최고의 일 분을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자, 그러면 두 곡 얼른 들어볼까요? 유브이의 쿨하지 못해 미안해, 그리고 거미가 부른 쿨하지 못해 미안해 듣겠습니다. 유브이가 부른 쿨하지 못해 미안해, 그리고 거미의 쿨하지 못해 미안해 두 곡 듣고 왔습니다. 일요일에 함께하는 미료의 프리스타일 일 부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일 부 마지막 곡으로 팔영칠구 님의 신청곡 빅마마의 체념 보내드릴게요. 이 노래 들으시고요. 잠시 후 이 부에서 미료픽 아티스트로 다시 만나요. 이어서 칠오육삼 님의 신청곡 보내드릴게요. 금잔디 서울가 살자. 에이아이 시대. 인공지능이 모든 걸 척척 추천해주고 정리해줄 수 있다지만 적어도 음악에서만큼은 아직 저 미료한테 안 될걸요. 소문난 아티스트를 날카로운 시선으로 선택해 애청자 여러분께 안내해드립니다. 음악 길라잡이 코너 미료픽 아티스트. 미료픽 아티스트는 우리에게 반가운 소식을 가져다준 가수들을 소개해드리고요. 그리고 그들의 히트곡과 신곡을 같이 감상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미료의 선택은 어떤 가수들일지 기대해보시죠. 자, 오늘의 첫 번째 미료픽은요. 한국의 존 레논, 아티스트들의 아티스트, 전인권 씨입니다. 들국화의 목소리로 시작된 락의 전설 전인권 씨가 사십 년 음악 여정을 집대성하기 위한 콘서트를 엽니다. 오는 구월 이십일과 이십일일에요. 들국화 전인권 사십 주년 콘서트 마지막 울림이 열리는데요. 누군가에게는 청춘 그 자체이며 대한민국 가요계에 커다란 음악의 발자취를 남긴 그의 콘서트. 벌써부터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 자, 그럼 전인권 씨의 음악 인생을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전인권 씨는 중고교 시절에는 공부보다 미술을 더 좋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일 학년 때요. 규율부 학생들과 싸움을 하게 된 다음에 학교를 자퇴하게 됐고요. 이후에 음악에 심취하면서 어, 삼청공원에서 기타를 치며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아, 전인권 씨의 기나긴 음악 인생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청년 시절에 이종환 씨가 운영하던 음악 감상실 쉘부르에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소중한 음악 동료들을 또 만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에는 강인원, 이주원, 나동민과 따로 또 같이로 활동을 하면서 맴도는 얼굴을 발표했는데요. 이 곡은 제법 반응을 얻어서 전인권 씨는 대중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칠십구 년에는 첫 솔로 음반을 발표했는데 잘 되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얼마 후에요. 조덕환, 허성욱이란 친구들을 만나고 이 세 사람이 밴드를 결성하게 되는데요. 천구백팔십사 년 겨울 드디어 그 밴드 들국화가 결성이 됩니다. 아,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최성원 씨까지 합류해서 이들의 전설이 시작되게 되는데요. 데뷔 앨범은 천구백팔십오 년 구월에 발매됐습니다. 어, 사실 들국화의 초기 음악은 포크와 가까웠다고 해요. 드럼 파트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앨범을 녹음하는 과정에서 드럼과 그리고 일렉 기타 세션이 추가됐고요. 들국화의 곡들이 어, 이때부터 이전보다 더 락적인 이미지로 어, 바뀌게 됩니다. 들국화 일 집은 발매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 크게 성공했는데요. 후에 대중음악 백 대 명반 중 일 위에 오르기도 합니다. 전인권 씨는 판소리 명창들에게 창을 배우며 독자적인 창법으로 노래를 불러서 그룹의 색을 더 분명하게 만들었고요. 어, 그럼 전인권 씨의 순수한 열정이 담긴 노래들 들어볼까 하는데요. 따로 또 같이의 맴도는 얼굴, 그리고 들국화의 세계로 가는 기차, 행진, 이렇게 세 곡 들어보겠습니다. 따로 또 같이의 맴도는 얼굴, 들국화의 세계로 가는 기차, 그리고 행진, 이렇게 세 곡 듣고 왔습니다. 미료의 프리스타일 일요일 이 부에 만나는 미료픽 아티스트. 오늘의 첫 번째 미료픽 전인권 씨의 음악들 들어보고 있습니다. 일 집은 큰 성공을 거뒀지만요. 네, 밴드 들국화는 결국 해체하게 됩니다. 전인권 씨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일 집 앨범을 발표하면서 솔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고요. 사랑한 후에 그리고 후속곡 돌고 돌고 돌고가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솔로 가수로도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천구백구십오 년에는요. 들국화를 재결성해서 삼 집 앨범을 발표했는데요. 타이틀곡 우리 등이 괜찮은 반응을 얻었지만 사실 전인권 씨를 제외한 모든 멤버가 교체됐고 또 들국화의 원년 멤버들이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들국화의 팬들이 등을 돌리게 됩니다. 어, 이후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공백기를 갖다가 이천사 년에 전인권과 안 싸우는 사람들을 발표했습니다. 타이틀곡 걱정 말아요 그대는요. 십이 년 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의 오에스티로 사용돼서 뒤늦게나마 히트곡으로 자리 잡습니다. 어, 요즘에도 여러분이 신청곡으로 많이 보내주고 계세요.
그리고 육십 대의 나이에 다시 불타오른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전인권 씨는 전인권 밴드를 결성합니다. 현재까지 콘서트와 새 앨범들을 내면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사실 전인권 씨는 오랜 시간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준 뮤지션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만이 들려줄 수 있는 독특한 스타일의 음색과 창법은요, 한국 가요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존재가 쉽게 떠오르지 않을 만큼요, 그만큼 개성이 강하다는 건 뮤지션으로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운이 아닌가 싶어요. 이번에 노래 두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전인권 씨가 돌아가신 어머니를 생각하며 만들었다는 사랑한 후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걱정 말아요 그대, 이렇게 두 곡 듣겠습니다. 전인권의 사랑한 후에 그리고 걱정 말아요 그대, 이렇게 두 곡 듣고 왔습니다. 케이에프엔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일요일 이 부 순서 미료픽 아티스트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 두 번째로 만나볼 미료픽은요, 슈퍼주니어입니다. 슈퍼주니어요. 네, 데뷔 이십 주년을 맞이한 슈퍼주니어가 이번에 신곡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와, 슈퍼주니어가 벌써 스무 살이 됐다니, 이거 좀, 저, 제 기억 속에는 언제나 까불까불했던 그 이십 대 초반의 모습만 남아있는데 이제 어느덧 슈퍼주니어도 중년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슈퍼주니어는요, 이 세대 한류 열풍의 개척자죠. 과거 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 남아메리카 등에서 인기를 얻으면서 지금의 케이팝 스타들이 우뚝 설 수 있도록 탄탄하게 길을 닦아줬습니다. 슈퍼주니어는 또 국내에서도 인기가 많았었는데요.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친근하고 유머러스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폭넓은 연령층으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구인조로 활동하고 있는 슈퍼주니어가 지난 팔 일 정규 십이 집을 발표했습니다. 타이틀곡은 익스프레스 모드고요. 중독적인 후렴구가 굉장히 인상적인 노래인데요. 현재 멈추지 않고 다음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슈퍼주니어의 패기가 잘 담겨있는 곡입니다. 어, 그렇다면 슈퍼주니어의 전성기를 상징하는 노래죠. 쏘리 쏘리 먼저 보내드리고요. 이번에 나온 신곡 익스프레스 모드까지 두 곡 이어 듣겠습니다. 슈퍼주니어의 Sorry Sorry, Express Mode 이렇게 두 곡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케이에프엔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과 함께하고 계시고요. 지금은 일요일 이 부 코너 미료픽 아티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미료픽 만나볼 차례인데요. 오늘의 마지막 미료픽은요, 빌리 어코스티입니다. 빌리 어코스티 이름이 좀 낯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Because I Love You의 약자인 빌리에 그리고 어쿠스틱의 애칭인 어코스티가 더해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빌리 어코스티.
이름만 들으면 소녀소녀한 뮤지션들이 모여있는 밴드 같겠지만요. 사실은 사십 대인 남성 솔로 아티스트 홍준섭의 활동명입니다. 아, 그는 꽤 오랫동안 음악을 해왔는데요. 가수로 데뷔하기 이전에는 장르에 상관없이 다양한 뮤지션의 세션으로 참여했었습니다. 심수봉, 변진섭, 옥상달빛, 제이와이제이 등의 음반 혹은 공연에서 세션으로 활약했었죠. 그리고 이천사 년 제십육 회 유재하 음악경연대회에서 금상을 받았던 이력도 있습니다. 음, 특유의 따뜻하고 감성적인 음악을 들려주면서 데뷔한 이후 꾸준히 팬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이런 빌리 어코스티가요, 새로운 노래를 발표했습니다. 디지털 싱글 생각보다 깊이인데요. 어쿠스틱 사운드를 중심으로 담백한 편곡과 조근조근 말을 건네는 듯한 보컬이 아주 좋거든요. 마치 한 곡의 짧은 산문 같다고 할까요? 여름밤의 감성과 잘 어울립니다. 빌리 어코스티의 노래 중에서 소란했던 시절에 먼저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이번 신곡 생각보다 깊이 이어드릴게요. 빌리 어코스티의 소란했던 시절에 그리고 생각보다 깊이 듣고 왔습니다. 미료의 프리스타일 오늘 마지막 곡으로요. 원더걸스의 사랑이 떠나려 할 때 들려드릴게요. 아, 같이 해주신 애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무료할 땐 미료와 함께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